지도와 역사로 보는 성경 이야기.
없어요. 사람 때는
우리는 성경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아브라함, 모세, 요셉, 다윗, 솔로몬, 그리고 예수님과 제자들을 만났어요. 그들이 어느 시대에 어느 곳을 살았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천지창조와 노아 방주의 시대. 역사적 배경. 맨 처음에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만드셨어요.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쫓겨난 후 사람들은 많은 죄를 저질렀어요. 그래서 노아 대홍수, 바벨탑 사건 등을 겪었어요. 그런 과정에서 인류는 여기저기로 흩어졌고 문명이 시작되었지요. 인류는 큰 강에서 화려한 문명을 피웠어요. 기원전 사천오백 년경 이집트에서 아 동시대 세계사 중요 사건. 이집트에서 농경 목축 생활 시작.
엄마 나지.
잠깐. 기원전 삼천오백 년경 메소포타미아 문명 발달. 삼천이백 년경 수메르인의 등장. 이천삼백삼십 년경 우리나라의 고조선 건국. 중요 사건.
천지창조. 세상이 온통 깜, 아니, 깜깜한 어둠뿐이었을 때 하나님은 땅, 아니, 하늘과 땅을 만드셨어요. 첫째 날 빛을, 둘째 날에 하늘을, 셋째 날에 땅과 바다, 식물을 만드셨어요. 넷째 날에 해, 달, 별을 만드시고 다섯째 날에 어류와 조류를, 여섯째 날에 동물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이, 이것을 다스릴 사람을 만드셨어요. 아니지요.
대홍수. 사람들은 점점 죄를 짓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화가 나셨어요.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셨지요. 정직하고 의롭게 산 노아만이 살아남았어요. 하나님이 이르신 대로 커다란 방주를 만들어 홍수를 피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 다시는 물로 인간을 심판하지 않겠다고 무지개로 약속하셨어요.
바벨탑. 대홍수가 지난 지 후 노아는 후손들을 시날 땅에서 살았어요. 이곳에서 사람들을 도시 아니 하죠 하자 도시로 세우고 하늘을 땅을 아니 당을 망한 큰
바지 맞춤.
하늘에 닿을 만
하늘에 닿을 만한 큰 탑을 쌓아 올렸어, 아니, 올리려고 했어요. 이, 이름을 떨치고 홍수와 같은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였어요. 아니지요. 화가 나신 하나님은 그들의 말을 갈라 놓으셨어요. 그러자 사람들이 탑 쌓는 일을 그만두었어요.
아담, 맨 처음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모습대로 지어졌어요. 하나님은 아담에게 하와라는 짝을 만들어 주셨어요. 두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일을 먹었어요. 그래서 두 사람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하와, 맨 처음 여자예요. 하나님이 아담의 갈비뼈로 만드셨어요. 아담과 하, 함께 선악과를 먹은 순간 벌거벗은 것이 부끄럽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뒤에 자식들을 낳았어요.
노아, 정직하고 의로운 사람이에요. 아담의 십 대 전이지요. 하나님이 홍수로 죄를 지은 사람들을 심판하실 때 방주를 만들고 있었어요. 홍수 이후 삼백오십 년을 더 살고 이백오십 세에 죽었어요.
뿅.
끝.